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은혜비입니다. 오늘은 엑셀을 이용해서 간단한 강사료 지급 내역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강의 시간을 기준으로 강사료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강의 시간이 있고요. 시간당 5만원이라고 합니다. 이꼴 강의 시간 곱하기 5만원 엔터 치면 강사료가 나왔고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나머지를 계산을 합니다. 그 다음에 과세표준액은 밑에서 공식이 있습니다. 이것을 그대로 대입을 해서 이꼴 강사료 빼기 가로 열고 강사료 한 번 더 클릭하고요. 곱하기 0.8 가로 닫고 엔터 치면 나오겠죠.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산출을 합니다. 그 다음에 소득세는 과세표준의 0.2%라고 하니까요. 이꼴 과세표준액 곱하기 0.2 엔터 치면 나오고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나머지도 계산합니다. 주민세는 소득세의 0.1%니까요. 이꼴 소득세 곱하기 0.1 엔터. 그러면 주민세가 나왔습니다. 채우기 핸들을 이용합니다. 실지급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꼴 강사료 마이너스 소득세 마이너스 주민세 엔터 치면 실지급액이 나왔죠. 채우기 핸들로 밑으로 잡아당기면 전체 실지급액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개별 강의 시간 비율은 전체 강의 시간 중에서 한 강사의 시간이 몇 퍼센트가 되는지 계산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먼저 전체 강의 시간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수식에서 자동 합계에서 합계하면 강의 시간 설정이 되었습니다. 엔터 치면 전체 강의 시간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꼴 강백호의 강의 시간은 20 나누기 전체 296. 여기서 다른 셀에서 빌려온 것이니까 절대 참조겠죠. 그래서 F4를 눌러줍니다. 그럼 7%가 나왔고요. 나머지 채우기 핸들로 하면 다 비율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합계에서는 이전에 계산한 강의 시간에서 그냥 잡아당기면 됩니다. 그러면 전체 합계가 나왔고요. 1은 100%니까요. 퍼센트로 바꿔줍니다. 표시 형식에서 퍼센트로 바꿔주면 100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금액, 강사료를 비롯한 실지급액은 표시 형식에서 콤마 해주면 되고요. 이 표를 이해하시면 지급 내역서 같은 간단한 계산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